호랑이처럼 무시무시하게 모조리 베어버리는 무선 전기톱. 호랑이 이빨처럼 강력하게 모조리 컷, 컷, 컷! 무선 전지가위. 낮은 곳은 기본 2m가 넘는 연장 장대로 높은 곳도 가뿐가뿐. 전기톱으로 컷하고 전지가위로 컷하고 따로따로 쓸 필요 없이 하나로 컷하는 타이거 더블 컷.
무선 전기톱과 무선 전지가위 따로따로 구매하자니 너무 부담됐죠? 이제 딱 절반가로 두 개를 다 타이거 더블컷 연장 장대까지 한 번에 싹 가져가세요.
팔 아프고 힘든 톱질, 손 아프고 고통스러운 가위질 모두 잊어라. 타이거 전기톱으로 두꺼운 나무도 쓰러뜨리고 통나무도 카스텔라처럼 자르는 힘. 죽은 나무 정리할 때도 힘든 장작도 타이거로 손쉽게 쓱. 타이거니까 더 세졌습니다. 23,000rpm 강력 모터는 물론 무선혁명, 기존보다 2배 힘세고 오래가는 3000mAh 고성능 배터리, 10cm에서 15cm로 더 길어진 18개 도끼형 체인 톱날을 장착. 찍어내리면서 잘라주는 힘 또 있습니다. 브러시리스 강력 모터 타이거 전지 가위. 갖다 대기만 하면 되는 자동 전지 가위로 두툼한 나무까지도 컷, 컷, 컷! 과수원 과일 딸 때도 컷, 컷, 컷! 지저분한 가지치기 컷, 컷, 컷! 톱질도 내 맘대로, 커팅도 내 맘대로, 둘 다 되니까 더블 컷!
무선 전기톱으로 굵은 나무 자르고 자동 전지가위로 장가지 치고 둘 다 주니까 이것저것 쓸 데가 정말 많아요.
높은 곳 타이거니까 문제없다. 2m 넘는 연장 장대로 컷, 컷, 컷! 멀리 멀리 있는 가지도 컷, 컷, 컷! 특수 고강도 칼날로 알루미늄 판은 물론 질긴 빨랫줄, 두꺼운 케이블도 철로 된 와이어도 싹둑! 두 가지 모두 칼날 간격 조절. SK5 고강도 칼날로 마모 없이 처음처럼 굵은 나뭇가지도 얇은 나뭇가지도 오케이! 시골집 나무 자르고 다듬을 때도 단독 전원주택 정원 관리에도 펜션, 캠핑장 운영하는 분 필수품. 과수원 운영하는 분들 톱질도 커팅도 더블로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쉽게. 무선 전기톱, 무선 전지가위, 3000mAh 대용량 배터리, 어댑터, 탄탄 튼튼 전용 보관 케이스. 기존가 39만 6천원에서 50% 폭탄 인하, 한 달 6만 6천원에 잠깐 2m 연장 장대까지 꼭 함께 만나보세요. 글로벌 수출 기업에서 만든 믿을 수 있는 품질 타이거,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세요.
팔 아프지 않게 손쉽게 전기톱질도 신나게 하고 자동 전지가위로 방아쇠처럼 갖다 대기만 하면 탁탁탁 잘라주고 기존보다 무려 2배 더 강력해진 힘세고 오래가는 배터리 공구 전문 타이거로 구매하셔서 품질 AS 확실히 보장받으세요.
첫째, 무선 전기톱 전지가위 더블 컷. 호랑이처럼 무시무시하게 모조리 베어버리는 무선 전기톱. 호랑이 이빨처럼 강력하게 모조리 컷, 컷, 컷. 무선 전지가위. 낮은 곳은 기본, 2m가 넘는 연장 장대로 높은 곳도 가뿐가뿐. 전기톱으로 컷하고 전지가위로 컷하고 톱질도 내 맘대로, 커팅도 내 맘대로, 둘 다 되니까 더블 컷.
손이 너무 아파서 힘들었는데 톡 따고 톡 따고 과일 따는 게 너무 쉬워졌어요.
둘째, 강력한 파워 더블 컷. 23,000 RPM 강력 모터는 물론 무선혁명, 기존보다 2배 힘세고 오래가는 3000mAh 고성능 배터리. 힘든 장작도 죽은 나무 정리할 때도 갖다 대기만 하면 되는 자동 전지 가위로 두툼한 나무까지도 컷, 컷, 컷. 2m 넘는 연장 장대로 컷, 컷, 컷. 멀리 멀리 있는 가지도 컷, 컷, 컷. 굵은 나무가지도 얇은 나무가지도 오케이. 기존가 39만 6천원에서 50% 폭탄 인하, 한 달 6만 6천원에 잠깐 2m 연장 장대까지 꼭 함께 만나보세요. 팔 아프고 힘든 톱질, 손 아프고 고통스러운 가위질 모두 잊어라.
타이거 전기톱으로 두꺼운 나무도 쓰러뜨리고 통나무도 카스텔라처럼 자르는 힘. 죽은 나무 정리할 때도 힘든 장작도 타이거로 손쉽게 쓱. 타이거니까 더 세졌습니다. 23,000 RPM 강력 모터는 물론 무선혁명, 기존보다 2배 힘세고 오래가는 3000mAh 고성능 배터리, 10cm에서 15cm로 더 길어진 18개 도끼형 체인 톱날을 장착. 찍어내리면서 잘라주는 힘 또 있습니다. 브러시리스 강력 모터 타이거 전지 가위, 갖다 대기만 하면 되는 자동 전지 가위로 두툼한 나무까지도 컷, 컷, 컷. 과수원 과일 딸 때도 컷, 컷, 컷. 지저분한 가지치기 컷, 컷, 컷. 톱질도 내 맘대로, 커팅도 내 맘대로, 둘 다 되니까 더블 컷. 높은 곳 타이거니까 문제없다. 2m 넘는 연장 장대로 컷, 컷, 컷. 멀리 멀리 있는 가지도 컷, 컷, 컷. 무선 전기톱, 무선 전지 가위, 3000mAh 대용량 배터리, 어댑터, 탄탄 튼튼 전용 보관 케이스. 기존가 39만 6천원에서 50% 폭탄 인하, 한 달 6만 6천원에 잠깐 2m 연장 장대까지 꼭 함께 만나보세요.